네, 안녕하세요. 포핀쿠킨사랑 수민입니다. 오늘은 다이소 후기를 남겨보도록 할 거예요. 언니 찍고 있어? 네, 잠시만요. 네, 오늘 다이소 말고 그린오피스라는 데로 갔는데 거기서는 어, 꼬리빗을 샀어요. 이걸 샀는데 이게 이렇게 뒤에 볼펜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뽑으면 이렇게 볼펜이 나와요. 그리고 이거 이렇게 이거 민트색으로 샀습니다. 얘가 네, 수지님이 골라줬습니다. 네, 그리고 콤마도 갔는데요. 아, 잠시만요. 일단 주도록 할게요. 지금 거실에서 찍고 있기 때문에. 네, 그 다음 또 콤마. 그리고 이거 샀는데요. 이건 좀 먹었어요. 이거 그 코코넛, 비비씨 코코넛 칩인데 안에가 네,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게 원래 길어요. 네, 이렇게 했고요. 그다음 이제 본격적으로 다이소 후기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스트 샀는데 이게 콤마에서는 삼천 원인데 다이소에서는 천 원씩 하는 거예요. 그린 아일랜드 향기 미스트. 네, 이렇게. 그다음 음료수를 샀는데 이건 먹었습니다. 이건 수지님 거지, 이건 저 거예요. 네, 이렇게 <laughs> 두 개. 나 핸드크림 샀습니다. 이거 엄마 드리려고 샀어요. 아, 봐봐. 잠시, 잠시만요. 네, 핸드크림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이거 cherry blossom 향인데요. 아직 안 까봤어요. 이건 엄마 드릴 거예요. 아, 됐다. 어, 향 좋네요, 이거. 네, 이거 향 좋아요, 되게. 네, 이거 핸드크림도 천 원입니다. 아, 이게 천 원이고요. 이게 사백 원입니다. 이거 두 개 천오백 원. 이거는 천 원, 이것도 천 원.
네, 여건데요. 이거는 여기 천 원이에요. 네, 이렇게. 이게 그냥 껍질이고요. 이건 먹은 게 아니고 원래 이렇게 되고요. 이게 여덟 개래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어? 잠시만요. 아니, 이거 여섯 개 있네요. 총 여섯 개. 이걸 까보. <laughs> 네, 이거 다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천 원입니다. 네, 이렇게 샀고요. 네, 이제 다 이렇게 그냥 다 샀습니다. 그리고 머리를 자르러 갔거든요. 네. 거의 마석 시내에서 이렇게 샀습니다. 네, 이상으로 다이소 콤마 그린오피스 후기를 마치겠습니다. 빠이빠이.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